자, 그래프를 통해서 어, 다시 한번 음, 실수해를 생각을 또 해봅시다. 어, x의 y equal x의 오제곱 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자, 여기에 상수함수, 상수함수 어, y equal 칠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에, 이 교점의, 교점의 어, x좌표인 이 값, 자, 이 값은 어떤 기호로 표시가 됩니까? 자, 오제곱근 칠로 표시가 됐죠? 자, 그래서 어, 다섯 제곱을 하면 칠이 되는 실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여기에 y equal 마이너스 칠이라는 상수함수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칠이라는 얘기고 지금 여기가 칠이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교점의 x좌표, 교점 x좌표를 생각을 합니다. 자, 교점 x좌표를 봅시다. 그러면 이 그래프 자체가 원점이 대칭이기 때문에, 원점이 대칭이기 때문에 이 교점, 여기와 여기가 똑같겠죠. 원점까지 거리가. 자, 일단 어, y equal 마이너스 칠과 이 그래프의 교점 x좌표는 어떤 기호로 표시되는 숫자일까요? 자, 오제곱근 마이너스 칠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아까 지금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 여기까지 거리 같다는 얘기는 곧 이것과 이것은, 이것과 이것은 원점이 대칭이라는 얘기죠. 어, 다시 얘기해서 오제곱근 칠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이 숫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오제곱근 마이너스 칠은 오제곱근 칠에 마이너스 붙인 것과 같다. 우리가 그래프상에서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 일반적으로 어, n이, n이 홀수일 때, 자, n이 홀수일 때, n이 홀수일 때, n제곱근 마이너스 a는, 자, 마이너스가 빠져나간 n제곱근 a하고 같다 라는 성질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n이 홀수일 때는 거듭제곱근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앞으로 빠져나올 수 있다. 자, 이번에는 y equal x의 네 제곱과 y equal x의 네 제곱과 <clears throat> 자, y equal 육이라는 상수함수의 교점. 자, 교점의 x좌표는, 자, 여기에 있는 이 숫자는 어떻게 표현이 됩니까? 네 제곱근 육이라는 기호로 표시되는 숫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이것과 원점이 대칭이니까, 대칭이니까, 자, 마이너스 네 제곱근 육이 되겠죠. 그래서 n이 짝수이면 실수가 두 개가 나온다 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그래프에서 여러분 여기, 여기 육이 되고요. 그래프에서 교점 x좌표를 거듭제곱근 기호로 표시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a의 n제곱근과 n제곱근 a를 확실히 구분을 해봅시다. 이거 정확하게 여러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a의 n제곱근이라는 것은 무엇이었죠? x의 n제곱 equal a의 근이었죠. 근. n차 방정식의 근이었어요. 그래서 이 근은 몇 개 있었어요? 실근과 허근을 합해서 총 몇 개입니까? n개가 된다고 그랬죠. n개. 이때는 실근과 허근을 합해서, 즉 복소수 범위에서 n개가 나온다고 그랬죠. 단 물론 여기서 a가 영이면, a가 영이면, a가 영이면은 근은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음, a가 영이면, 영이면 x의 n제곱 equal 영의 근은, 근은 영 하나다. 영 하나이다. n개가 아닙니다. 영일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우리는 n제곱근 제로는 영이라고 약속을 합니다. 물론 이게 실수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약속한다. 이것은 약속입니다. 이런 것들도 확실히 개념 정리를 여러분 어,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요 밑에 이제 n제곱근 a는, n제곱근 a는 어, 자, 이것을 읽는 것이죠. n제곱근 a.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것을 읽는 것이다. 이 숫자를 읽는 것이다. n제곱근 a. 근데 뜻은 뭡니까? 뜻은. 그렇죠. a의 n제곱근, a의 n제곱근 n개 중에, n개 중에 중 어, 실수 하나를 뜻하죠. 실수 하나를 뜻한다. 실수 중에 하나를 뜻하는 것입니다. 물론 n이 짝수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나오죠. 홀수인 경우는 하나가 나오지만, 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 이것을 읽을 때 정확히 읽으라고 그랬죠. 이것은 어떻게 읽는다고 그랬죠? n제곱하면 n제곱하면 a가 되는 실수다. 정확히 읽으셔야 됩니다. 이 기호가 나타낸 숫자는 n제곱에서 a가 되는 실수다 라는 것을 확실하게 의미를 이해하면서도 읽을 줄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n제곱근 이런 기호가 나오면은 결국은 실수를 뜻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 a n제곱근 중에 실수를 뜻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a가 실수이고 n이 이 이상의 정수일 때 이 식과 이 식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자, n제곱근 a를 n제곱하면 뭐가 됩니까? 이건 당연히 a가 되죠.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정의에 의해서 합니다. 정의. 즉, 이 안에 있는 숫자는 어떤 수를 나타내는 하나의 기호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랬죠. n제곱에서 a가 되는 실수다. n제곱에서 a가 되는 실수다. 그럼 당연히 이걸 n제곱 a가 나오는 것이다. 이것은 정의입니다. 반드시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은 n제곱근 a의 n제곱은 어떻게 되느냐? 이것은 여러분 두 가지로 구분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a가 되는 상황이 있고, 자, 이때는 n이 홀수일 때, 홀수일 때는 그대로 됩니다. 그런데 n이 짝수가 되는 경우는 절대값 a가 된다는 것 주의하셔야 됩니다. n이 짝수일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n이 짝수일 때 주의해라. 왜냐하면은 a가 만약에 음수일 상황이 되면은 이 짝수 제곱을 먼저 하기 때문에 양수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a로 나오게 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먼저 짝수 제곱하니까 양수가 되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절대값을 붙임으로써 이 a라는 문자는 부호까지 다 한꺼번에 뜻함으로 반드시 절대값을 붙여줘야 됩니다. 자, 이제 거듭제곱근의 성질로 가겠습니다.
거듭제곱근의 성질입니다. 자, A가 영보다 크고 어, B가 영보다 크고 엠엔이 이상의 정수라 할 때 다음과 같은 어, 성질이 예, 성립하죠. 자, 첫 번째 것, 첫 번째 n제곱근 A에 n제곱근 B를 곱하면 n제곱근의 에이비, 이와 같이 한꺼번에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n제곱근 B분의 n제곱근 A는 한꺼번에 n제곱근의 B분의 A. 그 다음에 세 번째, n제곱근 A의 m제곱은 n제곱근 A의 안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m제곱근 n제곱근 A는 m 곱하기 n제곱근 A가 되죠. 그러면 또 이것은 이것과 이것을 바꿔도 똑같은 결과가 되겠죠. n제곱근 m제곱근 A하고 같다. 자, 다섯 번째, n제곱근 A의 m제곱은 여기다 P를 곱하고 여기다 P를 곱한 것 역시 같아지죠. np 제곱근 A의 엠피 제곱, 단 이때 P는 자연수다. 자, 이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특히 이 네 번째 있는 것, 네 번째 있는 것. 자, 이것은 엠엔을 이렇게 곱한다라는 것, 더하는 게 아닙니다. 곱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이런 성질들은 다 증명을 여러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증명을 첫 번째 거 하나만 한번 해볼까요? 아, 이걸 증명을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이 우변을 보시면 <clears throat> 우변이 뜻하는 거는 <clears throat> 에, n제곱 하면은 n제곱 하면은 에이비가 되는 양의 실수죠. 지금 에이비가 양이니까 양의 실수. 그래서 좌변이 n제곱에서 A 곱하기 B가 나오는 걸 보여주면 됩니다. 아, 그래서 에, n제곱근 A, n제곱근 B 이거를 n제곱 해가지고 A 곱하기 B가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수법칙에 의해서 n제곱근 A의 n제곱, n제곱근 B의 n제곱, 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건 뭐가 됩니까? A가 되죠. 왜 A가 됩니까? 정의에 의해서, 정의에 의해서 이 기호가 나타난 하나의 숫자는 n제곱하면 A가 되는 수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A가 됩니다. 이거 마찬가지. n제곱하면 B가 되는 숫자니까 n제곱을 했으므로 B가 되는 것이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를 n제곱하면 에이비가 됐어요. 음. 그러면 이제 뭘 보이면 됩니까? 이게 양수인 걸 보이면 되겠죠. 그래서 n제곱근 A도 양수죠. 왜냐하면 에이비가, A가 양수니까. 그 다음에 n제곱근 B도 양수죠. 어. 그래서 이거에서 당연히 곱한 것 n제곱근 A 곱하기 n제곱근 B도 당연히 양수죠. 따라서 양의 제곱근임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므로, 그러므로 n제곱근 A, n제곱근 B는, B는 에이비의 양의 제곱근이다. 그래서 이렇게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도 마찬가지. 예, 이것을 이용해서 여러분 증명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